안녕하세요. 리얼터 수나킴입니다. 칠천오백이 넘는 넓은 lot에 위치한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의 single story home을 소개합니다. 채광이 좋고 open floor plan이며 전체 다 세련되게 리모델링된 kitchen과 new flooring, bedroom의 new carpet, 잘 리모델링된 bathroom을 제공합니다. Hallway와 방마다 수납시설이 많으며 안팎은 모두 fresh하게 페인트 칠되어졌습니다. Large backyard와 커버가 있는 patio, carport, 그리고 별채 garage가 있어 에이디유로 전환할 수 있는 많은 potential이 있습니다. 엘에이 근교의 Granada Hills에 위치하며 좋은 학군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카톡 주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